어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루나라고 합니다. 히즈스토리 교회에서 여섯 주 동안 인카운터에 참여하는 제 간증을 여러분께 나누고 싶습니다. 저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저는 사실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습니다. 그 전에는 그냥 제 마음대로 살아왔어요. 저는 중국 사람이고 부모님 일 때문에 일본에서 태어나고 중국 상하이라는 곳이랑 일본 오사카에서 자랐습니다. 지금은 시드니 대학교에서 유학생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 스무 살 때 림프종이라는 진단을 받고 반년 동안 항암 치료를 했습니다. 전에 중국에 이 년 넘게 다니던 대학도 어쩔 수 없이 휴학하게 되었고 일본 돌아가서 치료를 받았습니다. 제 삶은 마치 정지 버튼을 누른 것처럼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그때부터 하나님에 대해 궁금해지기, 궁금해지기 시작했고 신앙생활을 시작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. 저는 처음에 너무 이해가 안 갔어요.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너무 건강하게 잘 살고 있는데 왜 저는 병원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까 너무 슬펐어요. 그런데 기독교를 통해서 깨달았어요. 물고기는 물이랑 떨어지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사람도 하나님과 떨어지면 불행해지고 지병에 걸리기도 하죠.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, 어떻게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할 수 있는지 제대로 배우고 싶어서 인카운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인카운터에서 강의를 듣고 형제 자매님들과 교제하면서 기독교에 대해 많이 배우고 믿음도 강화되며 제 삶이 분명히 변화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. 이제 지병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도 조금씩 사라지고 있습니다. 육신보다 더 중요한 영적인 삶을 추구하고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을 선택해서 또한 변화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 생각합니다. 앞으로 제 삶에 더 큰 평화가 찾아오기를 원합니다. 새로운 계절로 나아가길 원합니다. 이를 위해 몇 가지를 결단하며 노력하겠습니다. 첫째, 매일 기도하는 것입니다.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대화하며 그분과의 관계를 더 깊고 친밀하게 맺고 싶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선포하며 사탄의 권세를 깨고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갈망을 품겠습니다. 기도를 통해 믿음은 증가되고 또 강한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은 구하면 주시고 두드리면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. 하나님은 제 응답을 받을 때까지 응답을 받을 때까지 끊임없이 기도하겠습니다.
둘째, 성경을 더 많이 읽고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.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나 자신을 알게 되면 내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지침서로서 성경 말씀은 제게 길을 보여준다고 믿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겠습니다. 성경 말씀으로 제 마음이 충만해지고 그것이 좋은 감정과 행동으로 이어져 결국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. 셋째, 성령님의 도우심을 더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. 성령 충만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게 믿고 그분이 내 삶에 임하는 것을 많이 체험하고 싶습니다. 성령님의 도움을 더 갈망하게, 갈망하며 나를 진리에 인도해 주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. 마지막으로 인카운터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제 삶에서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기 선포합니다. 영적 싸움에서 사탄 마귀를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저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기 선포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